자, 이천육 년 유월 고이 이과 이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y는 x분의 일의 일사분면 위의 점 A에서 x축, y축의 평행 직선을 그어서 x분의 k와 만난 점 비씨라고 한대. 에이비씨의 넓이가 오십이다 라는 거지. 그러면 일단 여기를 내가 알파라고 두고 여기를 알파분의 일이 되겠죠. y좌표 여기 대입할 거니까. 그럼 이때의 y좌표는 알파를 대입했을 때 y좌표가 될 거기 때문에 알파분의 k가 될 거야. 그럼 에이씨의 길이는 알파분의 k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줘야 되는데 여기에 높이가 알파분의 일이기 때문에 여기 x분의 k가 알파분의 일이 되게 하는 그 x값을 찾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x는 뭐다? 알파 k가 된다. 여기는 알파 k라는 거야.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는 알파 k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그 둘을 곱한 게 삼각형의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고 이분의 일을 곱하면 오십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너가 백이 되어야 한다. 그럼 여기 알파 꺼내서 약분해주면 여기 이렇게 날아가겠지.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백이라는 거지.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이 십 또는 마이너스 십인데 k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k는 십이라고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